네, 안녕하세요. 그래피티를 기반으로 작업하고 있는 아티스트 다솔입니다. 원래는 이제 그래피티를 위주로 작업을 했었는데 뭔가 그래피티에만 국한되는 게 아니고 좀 다양한 작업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이번 작업 같은 경우는 이제 젤스톤 이제 그 재료를 이용해서 거칠게 캔버스에 이제 고르게 펴 발라서 그 벽면을 뗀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좀 내려고 했어요. 길거리에 있는 저의 그림을 마치 캔버스 한 폭으로 옮긴 것 같은 어, 스프레이를 활용해서 제가 평소에 작업하는 것들, 그런 것들, 오브젝트들을 이제 겹겹이 쌓아서 이제 그 위에 이제 캐릭터라든지 레터링 작업을 올리는 그런 방식인데, 그 작업 과정이 저만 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제가 굉장히 뭔가 보호받고 있는 뭔가 성역의 느낌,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연작의 이름도 Sanctuary로 지은 것도 그 이유 때문이고, 사실은 이제 작품의 의미를 최대한 빼려고 하는 편이거든요. 그러니까 엄청 대단한 의미를 넣거나 그런 심오한 의미를 넣기보다는 이런 작가도 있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했으면 좋겠거든요. 그러니까 좀 이런 재밌는 작업을 한 사람도 있구나. 꼭 의미가 있어야 좋은 작품이 아니고 그냥 보고 즐기고 그냥 행복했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. <laughs>